다산 신도시에 위치한 유보라탑 부동산입니다. 2월 22일 금융통화운영위원회에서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3.5%로 동결하였습니다. 2023년 1월 13일자 이후 9연속 동결하는 조치였습니다. 다음은 시장 상황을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서 KB시세 및 실거래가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최근 다산신도시 아파트의 시장 분위기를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저가 매물이 소리 없이 사라지는 가운데 신규 매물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해 들어 출회된 매물의 잔류 기간은 지난해 하반기보다 짧아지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호가 또한 일부 상향 조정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8호선 전철, 다산역 개통 시기가 가까워지면서 교통 호재성 재료가 마지막 힘을 발휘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전월세 매물이 감소하면서 매수로 선회하는 부분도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2월 23일 현재까지 실거래 신고된 매매 거래량은 지난해 4분기 동안 94건이었는데 반해 올해는 88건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4분기 대비 약 94% 수준에 해당합니다. 사실 1분기 말까지는 아직 1개월 이상 남은 상태이고 2월에 체결된 계약건 중에서는 아직 실거래 신고되지 않은 부분이 있음을 감안할 때 지난 4분기에 비해 올해 1분기 거래량은 크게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다산 자연 엠푸르지오는 금년 중에만 18건의 매매 거래가 발생하였으며 다음은 신안인스빌포레 8건, 에일린의뜰, 다산한강반도유보라, 다산펜테리움 리버테라스 2차가 각각 6건으로서 지금지구 소재 단지 대부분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진건지구에서는 유승한내들센트럴, 다산 이편한세상자이가 각각 6건으로서 최다 매매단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4년 들어 진건지구 13개 단지에서 총 38건의 매매 거래가 발생한 반면 지금지구 7개 단지에서는 12건이나 더 많은 50건이 거래되었습니다. 2024년 2월 23일 기준으로 다산신도시 아파트 KB시세 및 실거래가 변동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진건지구부터 보겠습니다. 다산반도 유보라 메이플타운은 32평형 16층이 7억 4,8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33평형에서는 8층이 5억 5천만 원의 직거래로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는 32평형에서 갱신거래로 9층이 5억 원에 33평형 9층은 3억 8,580만 원에 거래되었는데 보증금이 시장 가격 대비 현저히 낮은 요인은 임대사업자 또는 특수관계계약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한 주간 조용한 상태며 39평형 32층 전세 6억 3천만 원 거래가 있었습니다. 다산 아이파크는 39평형 23층이 8억 8천만 원에 직거래로 올라와 있네요. 동일 평형 2층, 보증금 5천에 월 205만 원의 월세 거래 한 건도 있었습니다. 다산롯데캐슬은 30평형 9층, 7억 3,200만 원, 전세 16층 4억 원이 올라와 있습니다. 34평형에서는 올해 들어 처음으로 23층이 8억 3천만 원에 매매되었습니다. 다산자이 폴라리스는 33평형에서 갱신거래 포함 전월세 각각 한 건씩 올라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다산은 33평형 A타입 2층이 8억 2,500만 원으로 올라와 있으며 전세는 34평형 B타입 20층이 5억 5천만 원에 갱신거래되었습니다. 유승한내들 센트럴은 33평형 8층, 전세 3억 6,500만 원의 특수거래가 있었습니다. 다산 이편한 세상자이는 전세거래만 2건 있었습니다. 이편한 세상 다산은 30평형 23층이 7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전세는 30평형 11층 4억 5천만 원, 34평형 A타입 24층이 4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산 이편한 세상 더퍼스트는 34평형 7층이 올해 처음으로 7억 2,800만 원에 매매되었으며 전체 평형에서 전월세 거래 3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의 경우 최근 30평형 및 34평형 각각 4억 중반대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는 33평형 전세갱신거래 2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유승한내들 골든뷰는 한 주간 아무런 거래가 없네요. 한양수자인 리버파크는 36평형에서 전세 및 월세 거래 한 건씩 발생하였습니다. 다산자연 앤푸르지오는 여전히 핫합니다. 21평형에서 2건, 24평형에서 한 건의 매매 거래가 발생하였으며 전세도 2건 올라와 있습니다. 24평형에서 KB 시세는 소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다산 에일린의뜰은 2건의 매매 거래가 있었으며 1층이 6억 4,900만 원, 7층은 5억 5천만 원의 직거래로 일어났습니다. 올해 들어 33평형에서 6억대 거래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신안인스빌 퍼스트리버는 한 주간 조용했네요. 반면 신안인스빌 퍼스트포레는 한 주간 매매 거래가 매우 활발했습니다. 직거래건을 제외하고는 모두 7억 1천에서 7억 3천만 원 구간에서 거래되었습니다.
다산펜테리움 1차는 11층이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전세 거래 2건이 있었습니다. 다산펜테리움 2차는 한 주간 4건의 매매 거래가 올라왔으며 31평형 15층이 6억 9천만 원에 33평형 23층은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올해 중 신고가를 기록했으며 나머지 2건도 7억 후반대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산 한강 반도유보라는 33평형 25층이 9억 3천만 원에 거래되어 탑층이 아닌 일반층으로서는 2022년 4월 이후 최고가를 경신하였으며 올해 거래된 가격은 3건 모두 7억대 수준이었습니다. 두 평형 모두에서 전월세 거래가 한 건씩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한 주간 거래는 활발한 편이었으며 KB 시세는 거의 변동이 없는 상태입니다. 호가는 30평형대를 중심으로 상향 조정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KB 시세 및 실거래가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부동산 가격의 상승과 하락 국면을 동시에 경험하면서 매도 및 매수 타이밍 포착에 대한 아쉬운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결과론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어떤 전문가도 최고점과 최저점을 판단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각자의 처한 상황에 따라 사정은 다르겠지만 큰 틀에서 볼 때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파악하고 대상 물건의 가치를 분석한 다음 원하는 수준에 근접했다면 결단은 빠르고 냉정하게 가져갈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기회 또 찾아뵙겠습니다.